인간처럼 노동을 할까? 아니면 일하지 않고 먹기만 하는 그런 무의도식하는 존재일까? 세상에 믿는 신에 관해서는 제가 아는 바가 없지만 내가 믿는 하나님, 그리고 이 성경이 밝히고 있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절대 무의도식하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매우 부지런하시고 그리고 그 안에는 소망과 비전 그리고 성취욕이 풍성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과거 인류가 존재하기 전 태초에도 일하셨고 지금도 일손을 놓지 않고 부지런히 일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이 말합니다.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가 이같이 말하노라. 우리 주님도 말씀하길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은 게으름을 미워하시고 헛되이 낭비되는 시간을 매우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루 24시간이 바쁘고 지금도 끊임없이 하나님은 창조하시고 또 보존하시고 다스리시고 지배하십니다. 굉장히 활동적인 하나님, 심지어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쉬고 잠들어 있을 때에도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시는 자라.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하나님은 지금도 자신의 손으로 저 태양이 식지 않도록 불을 지피시고 저 하늘의 별들을 수놓으시고 그리고 그것들의 이름을 부르시며 산과 늪과 바다를 살피시고 짐승과 가축 그리고 들에 있는 모든 것들을 입히시고 먹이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저 뜨거운 태양이 상하지 못하도록 구름기둥을 보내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밤에 달이 해하지 못하도록 불기둥으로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나의 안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까지 통촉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어찌 보면 우리 하나님의 바쁘심은 온전히 나를 위한 바쁘심이요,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은 나를 위한 일하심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를 위해 저 태양을 힘있게 하시고 땅으로 하여금 열매가 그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자라게 하시고 맺히게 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며 너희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의 과실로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하나님은 철저히 나를 위해서 밤잠을 물리치면서까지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 저의 어머니께서는 설이 다가오면 설빙옷을 지어 입히시기 위해서 저 달빛을 등삼아 아직도 식어버린 온기가 없는 그 아궁 곁에 앉아서 바느질 하시던 그 어머니가 생각이 납니다. 지금도 살아계시지만 저의 어릴 적 추억 중에 가장 유일하게 남아있는 어머니의 따뜻한 모습.
가족을 생계를 유지하니까 저희 아버지가 일을 안 하시니까 어머니가 저희 가족을 다 할머니 또 삼촌까지 다 먹여 살려야 되니까 아침 일찍 나가서 저녁 늦게 들어오십니다. 혼자서 모든 걸 다 해야 됩니다. 맏며느리입니다. 너무 고통스러운. 그래서 따뜻함, 자녀들과의 대화 시간 그런 거 없습니다. 먹고 살기 바쁜데. 제게 유일하게 남아있는 따뜻한 어머니의 기억. 과거 우리 부모 세대는 자신은 헐벗어도 자녀들만큼은 따뜻하게 그리고 그렇게 입히려고 노력했습니다. 자신은 헐벗어도 자녀들만큼은 따뜻하게 입히시고 먹이시려고 애썼던 우리 부모 세대들. 비 오는 날이면 우산 장사하는 아들을 생각하며 기뻐하면 좋으련만 소금 장사하는 아들을 생각하며 근심하시고 날이 맑으면 우산 장사하는 자녀를 생각하며 걱정하신 분, 그게 바로 우리 부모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늙어 죽어도 부모님의 은혜를 다 갚을 수 없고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합니다. 그러다 철이 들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 부모님들을 생각하고 어느덧 우리도 닮아가고 있는 부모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우리도 믿음의 철이 들어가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고 그 형상을 닮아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부정묘혈로 맺어진 부모와 자녀 관계가 혈과 육을 지울 수 없듯이 우리는 그 이름을 떠나서 살 수 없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받은 바 그 은혜 아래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은 돈 앞에서 부모 자식 없습니다. 인륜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러나 돈, 명예, 죽음 이런 세월 앞에서도 결코 변치 않는 사랑으로 한결같이 우리 곁에 다가와 주십니다. 성경이 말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리나 장래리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이 사랑이 십자가로 나타났고 이 사랑이 십자가로 귀결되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보여준 사랑의 결정체. 그곳에 누가 있었는가? 바로 나의 사랑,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가 나를 위해 자신의 신분을 버리시고 우리 같은 인간의 허약한 인간의 몸이 되어서 우리 같은 육체를 입으시고 저 골고다에 오르시어 나를 살리고자 죄인 되어 이 십자가에서 자신의 모든 사랑을 다 쏟아 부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늘 이 사실을 리멤버, 기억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죽음은 곧 나의 죽음이요 그의 무덤은 곧 나의 무덤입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태어나 죽을 수밖에 없는 진노의 자녀, 죽음 후에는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진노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러한 나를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시니 그분이 바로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 십자가의 사랑을 대속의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생이 바뀌어진 완전한 축복의 백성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가 우리에게 영생을 주고자 무덤에 들어가셨고 그곳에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썩지 않을 몸을 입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죄와 사망에서 썩어버릴 우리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건져내시어서 영원히 썩지 않을 부활의 몸을 우리에게 입혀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모든 것이 우리 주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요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갚을 길 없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은혜가 있다면 십자가의 예수를 기억하시고 그 은혜에 보답하며 항상 그 은혜 아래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입술에 은혜가 마르면 안 되는 것이고 우리의 혀에 하나님의 감사가 마르지 않도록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그가 계신 성전에 올라 그 은혜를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부부찬송에 찬양했던 것처럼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간다. 시편 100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온 땅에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로다. 우리는 그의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여전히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정말로 그 사랑으로 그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왔다고 고백하시면 아멘. 아멘. 그 은혜 안에서 우리는 부족함이 없이 지금까지 살아온 것. 그래서 찬송가 가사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아멘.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지 마세요. 하라고 하지 않았는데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아멘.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뒷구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셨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사 저 들판에 있는 양을 돌보심 같이 우리를 밤낮으로 돌보시고 입히시고 먹이셨습니다. 그런데 죄인된 인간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나를 돌보시고 나를 입히셨다고, 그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부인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을 고생해서 이 자리에 올라왔고 내가 땀 흘려 일했을 때 하나님은 내 곁에 없었단 말합니다. 그래서 은혜가 없는 자, 은혜를 잃어버린 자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습니다. 직장도 내가 얻은 것이고 지금까지 이룬 것도 나의 땀, 나의 힘으로 이룬 것이고 남 도움 없이 악착같이 살아서 오늘 이 자리에 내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고 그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는 자는 직장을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가족을 지켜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나에게 건강을 허락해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라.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은혜가 있는 자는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그 삶에 교만이 없고 그 삶에 위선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를 찾으시고 그런 자를 높이시고 그런 자를 찾으시고 그런 자를 높이시고 그런 자를 기뻐하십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도 성경은 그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이렇게 말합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들판을 보시며 말씀하십니다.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상도 아니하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에 던지는 그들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새들을 먹이신 하나님이 나를 먹이셨고 들의 백합화를 입히신 그 하나님께서 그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더 나은 것으로 우리를 입히셨다 말씀하십니다. 겸손한 자들은 이 말씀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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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지만 악하고 게으른 자는 심지도 않고 거둔다 말한다.
우리는 겸손한 자가 되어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지 않았다면 음란하고 패역한 이 시대 속에서 진노, 재앙, 위험, 칼, 도둑, 그리고 현재 지금 이 땅에 일어나고 있는 지진, 살인, 사고 가득한 이 땅에서 우리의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길을 걷다가 무슨 일을 당할지 알 수 없고 일하다가 어떤 사고를 당할지 예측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지진이 일어날지, 엊그제 저 포항에 지진이 일어날지 누가 압니까? 내 자녀의 안전함, 나의 건강, 가족의 건강, 먹고 사는 문제, 쉴만한 공간, 여유, 기쁨, 즐거움, 행복, 이 모든 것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라. 여호와 그가 나의 피난처요 그가 나의 방패가 되어 지금까지 나를 돌보시고 지키어 주셨습니다. 그가 나의 요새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그나마 이만큼 안전했다는 것입니다. 과거 한 이야기입니다. 유다 광야 이 마온이라는 땅에 나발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당시 거부로 알려진 사람입니다. 많은 종을 거느렸고 많은 가축이 그의 손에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소유가 늘어날 때마다 잔치를 베풀어 향연을 즐겼던 사람, 자신의 배를 채우면서 그렇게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갔던 자. 그 해에도 수입원이 늘자 나발은 몇 날 며칠을 잔치를 베풀면서 흥에 겨워 세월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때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과 그의 소년들이 그의 곁에 다가와 말하길, 너도 평강하고 내 가족도 평강하고 내 모든 소유도 평강하라. 우리가 오늘 좋은 날에 왔으니 또 우리가 좋은 날이 되도록 너희와 너희 가축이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었으니 오늘날 나와 소년들로 은혜를 입게 하라 말합니다. 그러나 나발이 역정을 내면서 다윗이 누구며 이새의 아들이 누구냐? 누가 나의 시종이냐? 내 곁에 신용 드는 자들이 어찌 한둘이겠느냐? 그들이 내 곁에 있다가 이름도 없이 떠나는 자들이 헤아릴 수 없이 많거늘 내 알지도 못하는 너희들에게 은혜를 베풀라 하느냐? 내게 있는 뼈 한 조각도 너희에게 줄 수 없으니 가라, 가라, 다시는 가서 내 집에 발을 들이지 말라 말합니다.
이에 다윗이 이 말을 듣고 노하여 자신의 소년들을 하여금 칼을 차라, 옆에 칼을 차라 명하고 나발을 치러 떠나게 됩니다. 이때 나발의 한 종이 이 소식을 듣고 급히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고하니 지혜로운 여인 이 아비가일이 과일과 떡과 음식을 챙겨서 다윗 앞에 나와 엎드려 고백하길, 내 주여 청컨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으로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시옵소서 하고 다윗의 손에 피가 묻지 않기를 다윗에게 간구하니 그날 다윗이 칼을 접고 마음의 분을 가라앉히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달랐습니다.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았던, 떡 한 조각 나누지 않았던 나발의 몸을 돌과 같이 굳게 하시고 그리고 그의 생명을 취하십니다. 그를 죽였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합니다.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그러면 왜 다윗은 나발에게 공물을 요구했고, 이 나발 이름을 잘 지어야 돼요. 함부로 입을 나발거리니까 죽게 되는 거예요. 웃으라고 한 얘기인데 웃지도 않으시고 함부로 입을 나발거리면 안 돼요. 이름 잘 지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아멘하는 사람은 축복일게요. 예. 지금은 말고. 이 나발에게 왜 공물을 요구했고 왜 아비가일은 다윗을 찾아가서 몸을 굽혔을까? 그 이유를 나발의 종이 이렇게 현장에서 보았던, 필드에서 보았던 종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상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더라. 다윗의 군사가 밤낮 그들의 요새 그리고 그들의 방패가 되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적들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밤낮으로 지켜주었고 종들과 양과 나귀와 염소가 평안히 꼴을 먹을 수 있도록 날마다 상시 그들의 든든한 담이 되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을 알면서도 다윗과 그의 소년들에게 감사를 표하지 않고 은혜를 베풀지 않았던 나발을 하나님은 결코 좌시할 수 없어 그의 생명을 죽음으로 가져간 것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길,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리하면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우리는 은혜를 잊으면 안 되는 것이고 감사를 외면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감사하며 은혜를 베풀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웃에게, 그리고 가까이 있는 내 아내에게, 남편에게, 부모에게, 동료에게, 상사에게 우리는 늘 감사를 표해야 하는 것입니다.
감사, 감사. 또한 나를 지키시고 나의 가족과 기업과 생계에 늘 담이 되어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혹 불의의 사고로 병원에 입원하면 몇십만 원, 몇백만 원도 아낌없이 병원비로 내는 우리가 밤낮으로 언제나 나의 담이 되어 지켜주신 그 하나님, 내 가족의 방패가 되신 그 하나님을 향해서 겨우 1만 원, 2만 원으로 은혜를 갚고자 한다면 어찌 그 사람이 나발과 다르지 않을까? 병원에 가면 그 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몇백만 원도 아낌없이 병원에 그냥 가다 흔쾌히 적선하는 우리가 아무 탈 없이 건강해지는 것에 대해서 아무 표시도 하지 않는다면 나발과 다를 것이 없다, 그런 말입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을 바라보면서 매우 감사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매주마다 감사헌금을 꾸준히 빼먹지 않고 드리는 성도가 상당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는 아닙니다. 상당수가 있습니다. 매우 매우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입니다. 1,000원으로 감사한 거 그렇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날마다 손을 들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지라도 내 인생의 담이 되어주시고 내 가족의 든든한 담이 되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비하면 한없이 부족한 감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모든 금과 은을 다 드려서 감사한다 해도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의 담이 되어주신 그 은혜에 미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 부족한 감사조차도 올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나 자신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가 내 힘으로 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는지, 내가 정말 믿음의 백성인지 아니면 패역한 백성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 이들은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잠시 광야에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불평과 원망이 끊이지 않자 그들은 하루가 아닌 이틀이 아닌 한 달이 아닌 40년간 광야 생활을 살게 됩니다. 어쨌든 이들이 광야에 나온 지 며칠이 되지 않았을 때 가도 가도 끝없는 이 광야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은 보이지 않고 뜨겁고 메마른 광야만 지속되었을 때 이들이 애굽에서 나온 지 45일째 되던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서 아우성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가다가는 우리가 광야에서 다 죽게 생겼다. 우리에게 떡과 물을 주던지 아니면 떡과 물과 고기가 있었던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말합니다. 이에 모세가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들어 기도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백성이 거하는 진영에 가득하게 됩니다. 아침에 진영에 나와서 들판을 바라보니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들이 사면에 가득함을 보게 됩니다. 처음 보는 식물입니다. 처음 대하는 음식에 그저 신비하기만 합니다. 그들이 그날 이 신비한 음식물을 대면하고 말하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세미한 것이 있더라. 이스라엘 백성이 그 맛을 보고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 같고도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더라.
이에 그들은 만나를 취해서 삶을 유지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곳에서 나는 핵곡식을 거둘 때까지 40년간을 굶주림이 없이 먹었다는 것입니다. 만나는 땅에 있는 음식이 아닌 하늘이 내린 음식이었습니다. 만나는 20세 이상, 성경의 기록으로 20세 이상 남자 성인만 계산했을 때 60명이 아니라 600명이 아니라 60만 명, 60만 명. 이 여수시가 28만입니다. 여수하고 순천 합치면은 60만이 안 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많은 숫자를 하나님께서 몇 년을 먹이셨냐? 40년을 먹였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 인구가 다 먹으려면 엄청난 양의 음식이라는 것입니다. 이 음식이 하루도 빠짐없이 6일 동안 규칙적으로 내렸고 안식일 전날에는 2배 가까운 양식이 이 땅에 내린 것입니다. 그 맛은 모든 먹는 사람들이 자신의 입맛에 꼭 맞아 누구도 이 음식을 먹고 불평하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맛있는 음식이었고 다양하게 요리해서 먹을 수 있는 하늘의 만나였습니다. 그러면 이 만나는 어떠한 형태로 내렸을까? 만나는 처음부터 먹을 수 있는 완전한 떡이나 밀가루 형태로 내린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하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세미한 것이 있더라. 이슬이 내려서 그것이 마른 후에 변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슬이 내린 것입니다. 하늘에서 이슬이 내리고 그것이 이슬이 마른 후에 사라진 것이 아니라 만나로 변한 것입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화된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이슬은 땅을 기름지게 하고 사람들의 입을 즐겁게 하며 그들의 배를 풍요롭게 할 만큼 넘치는 축복, 축복, 축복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씨를 뿌릴 수 없는 척박한 땅, 아니 식물이 자랄 수 없는 이 광야에서 직접 씨를 뿌리지 않고도 파종하지 않고도 먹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이슬을 내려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봐 주셨습니다. 하늘 이슬을 먹고 사는 사람. 근데 이 땅은 다른 이슬을 먹네요. 이슬은 술이 아닌데 왜 이슬을 술처럼 마실까? 우리는 하늘 이슬 만나를 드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들이 40년간 먹었던 만나는 무엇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를 보고서 이것이 무엇이냐 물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물었던 이 물음을 다시 한번 되물어봐야 합니다. 구약시대의 사렙다 과부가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않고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했던 기적, 신약시대 보리떡 5덩어리와 물고기 2마리로 수천 명을 넉넉히 채웠던 오병이어의 기적, 그가 누구냐? Who is that? 그가 누구냐는 것입니다. 그가 누구냐?
하늘로서 오시니 영적으로 굶주린 자들에게 생명의 떡으로 오시니 영적 기근으로 물이 없어 가난한 자들에게 그런 심령 위에 생수로 오신 이가 누구냐? 그가 누구냐? 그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내가 생명의 떡이라 말씀하십니다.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주리고 목마른 영혼을 끝없이 채워주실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곡간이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가루가 다하지 않도록 채워주실 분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 몸의 소생과 내 토지의 소산에 복을 내리시는 분이 누구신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진영에서도 복을 받고 성읍에서도 들에서도 복을 받을 수 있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내 가는 길이 형통하고 내 가는 길이 평안할 수 있도록 지키시는 분이 누구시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그러므로 내 삶의 모든 부분을 완벽히 채워주실 예수 그리스도, 영원히 썩지 않을 만나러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며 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신 그 사람은 내가 아니고 내 남편이 아니고 내 아내가 아닌 바로 내 하나님 여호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모든 것이 감사입니다. 영국의 어느 시인이 지은 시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의 가는 길에, 평탄한 길에 조그마한 구덩이만 있어도 벌써 하나님을 원망하고 사랑을 원망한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의 가는 험하고 캄캄한 길에 조그마한 빛만 비추어도 하나님이 주시는 자비로운 빛이라 하여 감사의 기도를 올린다. 화려한 궁전에 살면서도 생이 왜 이리 괴로우며 기쁜 일은 하나도 없느냐고 얼굴을 찡그리며 불평하는 사람이 있으며, 이 개딱지만한 오막집에 살아도 우리를 지키시는 분은 하늘 아버지의 한없는 은혜와 사랑이라고 진심으로 감사하는 사람이 있다. 우리는 어느 쪽입니까? 먹을 거 입을 거 다 있으면서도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 자입니까? 아니면 집이 개딱지마지 않아서 그러십니까? 좁은 단칸방에 살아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모든 것이 주의 감사라 말할 수 있는 자입니까? 불평하기보다 감사하세요. 짜증 섞인 말보다 감사를 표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사택이 계단이 매우 매우 가파릅니다. 매우 매우 힘듭니다. 단칸방입니다. 주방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 거의 다 썩음썩음 해가지고 찬바람 막 핑핑 들어오고 그래도 저는 감사합니다. <laughs> 물론 우리 다른 사람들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한 것입니다. 저는 우리 내 가족이 떨어지지 않고 각자 방으로 흩어지지 않고 그저 그냥 한 이불 속에서 발로 막 차고 막 해도 감사합니다. 밤이면 잠을 못 잡니다. 제 아내도 이제는 힘들어합니다. 한 놈이 너무 밤에 너무 잠 안 자고 힘들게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나면 제가 일어나서 화를 냅니다. 그리고 얼굴을 때립니다. 그만 좀 하라고. 그래도 다음 날이면 그 딸을 바라보면서 감사하다, 고맙다 말합니다. 삶이 괴롭고 힘든 것입니다. 어찌 나만 그러겠습니까? 인생에 모두 다 무거운 짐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래도 감사. 그래도 감사. 그래도 주의 은혜요. 늘 주께 감사하며 은혜를 말하며 나를 그리고 이 교회를 또 내 가정과 내 직장을 지키시고 지금까지 먹이시고 입히신 그 하나님을 향해서 진심으로 감사하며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